아이웰성형외과
핫해 핫해. 요즘 필러?
핫해 핫해. 예.
예.
안녕하세요. ILTV 세상에 못 고치는 얼굴은 없다. 아이웰성형외과 원장 박범진.
실장 안유연입니다.
네, 필러 문의는 항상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필러를 많이 맞고 계시죠?
맞아요. 필러 종류가 너무 많아서 또 어떤 걸 맞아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Show me the 필러!
이게 필러다.
원장님, 필러가 정확히 뭐죠?
이제 필러는 보톡스랑 비교하면 이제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톡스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볼륨을 줄일 때 쓰는 거죠. 필러는 채워주는 겁니다. 뭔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 볼륨을 높여주는 거죠.
꺼진 부분은 채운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꺼진 부분 채울 땐 필러, 큰 부분 줄일 때는 보톡스.
근데 필러를 보니까 녹는 것도 있고 또 녹지 않는 것도 있는데,
흡수성과 비흡수성으로 나뉘는데요. 비흡수성은 말 그대로 녹지 않는 필러를 말합니다. 그만큼 지속성은 길겠지만 제거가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죠. 그 반면에 흡수성은 녹는 필러로 우리 몸 안에 존재하는 성분, 히알루론산을 주성분으로 하기 때문에 몸에 흡수가 됩니다.
원장님, 그럼 필러를 맞을 수 있는 부위가 어디 어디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마, 관자놀이, 뺨, 앞광대, 팔자주름, 턱끝, 그리고 눈 밑에 넣는 것을 우리가 애교 필러라고 그러죠. 코, 윗입술, 아랫입, 그리고 이제 지방이 빠지기 쉬운 부위에는 다 맞을 수 있다. 실장님, 하울이 뭔지 아세요?
하울링이요? 아우!
이제 저도 이 뜻은 사실 잘 몰랐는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직접 산 거를 이제 품평하는 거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필러 5가지를 가지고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아르 클래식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는 국소 마취제가 들어있어서 좀 통증이 덜합니다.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400 마이크로미터의 중간 입자 크기인데요. 그래서 피부의 잔주름에 효과적이고 피부 결을 개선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교, 입술 부위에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좀 부드러운 부위에 작용을 하는 것이죠. 보면 패키지 안에는 주사기가 2개 들어있어요. 얇은 바늘, 이게 되게 벨기에 회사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바늘은 여기에요. 무조건 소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30게이지, 그쵸? 27게이지. 그래서 약간 더 두꺼운 바늘, 큰 부위 할 땐 좀 더 큰 바늘 씁니다. 음료수 딸 때랑 비슷한 거예요. 딱 소리가 나야 돼요. <clears throat> 그쵸? 이 상태에서 이제 필러가 주입되죠. 네, 이게 이제 레스틸렌입니다. 레스틸렌 리도케인. 일단 좀 북유럽적 기운이 느껴지는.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또 벨기에입니다. LG는 이제 부위에 따라서 다르게 27게이지와 30게이지를 나눠서 해주는 반면에 29게이지로 동일하게 간다. 기본 원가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패키징 자체에 있어서도 끝에 이걸 뜯어줘야 돼요.
네.
또 하나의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역시 니들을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약간 이 빨간 바늘은 레스틸렌 리도케인의 좀 시그니처 같아요. 네, 이브아르 볼륨입니다. 네, 이제 볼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큰 입자, 이제 좀 단단하죠. 900 마이크로미터 정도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주로 코, 볼, 이마, 턱, 팔자주름에 주로 사용을 하죠. 이제 클래식은 눈 밑에도 좀 사용하는 것을 감안해서 주사기가 아까 30게이지가 들어가 있었죠? 이제 27게이지만 들어있습니다. 이브알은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손가락을 걸거나 하는 부위에서는 배려가 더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레스틸렌 스킨 부스터 비탈이라는 건데요. 훨씬 더 입자가 좀 가늘고 물광용이라든지 눈밑을 다듬어주는 용도 정도, 애교 필러 정도로 사용을 하는 건데요. 니들이 3개 있어요. 근데 3개가 있는 이유는 한 군데 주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위마다 아마 좀 변경해서 쓰라라는 의미가 아니겠냐. 스티커가 붙어있고, 네, 역시 여기도 플라스틱을 떼줘야 됩니다. 그쵸? 딸깍 소리가 나면 재사용 금지. 네, 이제 이 이브아르 하이드로는 이제 입자 자체가 굉장히 작죠. 이 자체의 필러가 수분을 좀 잡아주게 돼요. 그래서 즉각적으로는 수분을 잡아당겨주는 효과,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피부 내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준다고 합니다. 좀 특징적인 거는 보관 방법이 2도씨에서 8도씨입니다. 이건 냉장 보관해야 돼요. 조금 다른 니들이 들어있습니다. 벨기에가 써있지 않은 최초의 바늘입니다. 주로 물광 주사에 사용하는, 저희는 이제 이 5가지의 HA 필러를 쓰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볼륨이 올라오냐, 그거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렇죠?
네, 진짜 궁금해요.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네.
전가요?
<laughs> 저희 이제 필러 넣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 닭다리 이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0.2, 3, 그렇죠? 다리가 좀 올라오는 게 느껴지죠?
오.
0.4cc 정도 넣어봤습니다. 그렇죠.
꺼져 있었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네.
이거는 클래식인가요, 원장님?
네, 클래식 이제 0.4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부위에 따라서 느낌을 좀 보여주는 거고요.
이거를. 오.
네, 이 부위가 좀 더 모양은 잘 올라오네요.
네.
네, 레스틸렌 리도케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제 부위별로 더 잘 올라오는 부위가 있을 것 같긴 하고 참고 삼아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죠. 이브아르 하이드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실제로 이제 물광 주사는 굉장히 아주 소량씩 넣어주게 되는데요. 그것도 대량 넣으면 부풀어 오르게 돼 있어요. 그렇죠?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볼륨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여기 이제 손으로 눌러도 위에 들어가진 않아요. 굉장히 좀 단단한 편이죠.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그렇죠? 단단한 질감이 느껴져요, 실제로는.
네. 볼륨이죠?
네네.
단단해요.
클래식은 어떻죠? 어떤 느낌이죠?
클래식은 또 단단해요. 아직까지는 단단합니다.
좋아요. 옆에 하이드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어떻죠?
달라요. 물렁물렁해요.
물렁해요.
이것과 매우 바로 달라져요.
네.
이 친구도 단단합니다.
레스틸렌과 비교해서 어떤가요?
그래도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은 있지만 하이드로를 만지다가 바로 만져서 그런지 좀 단단한 느낌은 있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필러 녹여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히알루로니다제를 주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녹습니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녹일 수 있는 필러, HA 필러를 더 안전하다고 보는 것이죠.
오, 신기해요.
네, 다시 닭다리로 돌아온 거예요. 히알루로니데이즈를 쓰는 경우에 아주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건 좀 주의해야겠죠? 실제로 필러를 맞을 땐 어떨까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 그리고 어떻게 실제로 진행되는지 필러를 맞으신 분들의 영상 준비했습니다.
시술 시 통증은 어땠나요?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느낌은 어떠셨나요?
몸 안에 들어오는 느낌? 볼록볼록한 느낌? 그런 느낌 들었어요.
묵직한 느낌이고 뭔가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어서
필러를 추천하고 싶은가요?
간단한데 효과는 또 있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통증이 그렇게 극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앞에서 이제 필러에 대한 개념이 정리됐다면 이제 필러에 관심이 많은 일반인 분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Q&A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이랑 수입이랑 유지 기간의 차이가 있나요?
지금으로서는 이제 굉장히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냥 제일 핵심적인 차이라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코수술을 했는데 필러가 맞고 싶은데.
근데 일반적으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코 보형물 자체도 이물질이고 필러도 이물질이기 때문에 염증의 발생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죠.
지방이식과 필러 중에 어떤 게 나을까요?
일단은 얼굴 전체를 맞는다. 그럼 당연히 지방 이식이에요.
그쵸?
하지만 나는 국소적으로 맞고 수술까지는 부담스럽다. 그런 경우에 필러를 추천합니다. 굉장히 피부가 얇으면서 움직임이 많은 입술 같은 부위 필러가 맞죠. 지방은 입자 크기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합니다. 울퉁불퉁해질 수 있어요.
녹는 필러 정말 체내에서 흡수될까요?
네, 시간이 지나면 흡수되죠. 드물게 눈밑 애교는 굉장히 오래 갑니다. 한 3년까지 가는 분들도 봤어요. 일반적으로 움직임이 좀 더 적은 부위가 필러가 오래 갑니다.
그러면 팔자 같은 경우는 좀 더 빨리 빠진다는 말씀.
굉장히 빨리 빠져요. 그쵸. 웃죠, 먹죠, 말하죠. 그래서 맞자마자 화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네, 부작용이 없는 시술은 없습니다.
필러 부작용 여부.
특히 이제 필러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생각하시지만 이것은 의료행위고, 그래서 당연히 뭐 붓기가 있다든지 멍이 생긴다든지 뭐 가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뭐 간단한 겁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혈관을 막아버리는 경우예요.
네.
동맥을 막을 수도 있고 정맥을 막을 수도 있죠. 그래서 시술 후 15분간은 반드시 병원에 계셔야 됩니다. 15분 동안 만약에 피부의 색깔이 변해, 빨리 녹여야 돼요. 필러를 맞는 동안에 극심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들은 혈관 폐색을 의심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쇼미더 필러, 정말 필러의 모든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필러 시술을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ILTV 세상에 못 고치는 얼굴 없다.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웰성형외과 원장 박범진,
실장 안유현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Check it out.